자, 우리 어제 했던 거 기억나?
네. 제가 이걸로 지우면 안 돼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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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빠 이걸로 지우고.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서 꼭 해주면 돼.
다 지우면 돼요?
그리고 다 지우자.
전 지울 때가 항상 좋아요.
<laughs>
지울 때가 제일 재밌어요, 솔직히.
맞아, 아빠도 치우는 거 되게 좋아해.
저도요. 맨날 학교에서 제가 지우고 싶고 막 그러거든요.
아, 벌써 다 지워버렸다.
아, 아깝네.
가자. 세인아, 우리 전에 했던 건데, 복습할 때도 했던 건데,
네. 피타고라스 아니에요, 설마?
맞아. 이렇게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게 A, B, C였을 때 어떤 거였지?
BC.
피타고라스 정리가?
피타고라스는 각자 이렇게 변에 이렇게 있는 거에 정사각형을 그려봐가지고.
혹시 이거 A, B, C 기억나? 피타고라스 정리가 뭐였는지?
네.
써볼 수 있겠어?
쓸게요.
응.
아, 잠깐만요. 아, 그렇게요. 이렇게 쓸게요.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오, 잘 기억하고 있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그건 기억해요.
그럼 그건 두고,
네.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2야.
네. 정사각형? 3, 2.
그럼 이건 얼마일까요?
아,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3의 제곱은
맞출 수 있겠어? 한번 계산해 보세요.
9는
이거는 모르니까 그냥 A로 쓸게. A.
9 더하기.
이 A 길이를 구해보세요.
네, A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 9 더하기 3, 13이죠. 따라서 A는 13cm. 아, 멀다.
13이야?
잠깐만요. 13에다가 이거 쓸 거예요. 또 곱하기 2 쓸 거예요. 아, 13 쓸 거예요.
봐봐, 세야.
잠깐만요. 에다가 곱하기 13을 해서 는 169.
이게 3cm고 이게 2cm인데 이게 169cm나 돼?
엥, 너무 클 것 같은데. 3에 일단 2승은 9고요. 9 더하기, 그러고 2의 2승은 2 곱하기 2니까 4 해서 13.
는 13. 근데 13은 뭐야?
13은 A가 딱 하나 있는데 여기다 2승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A가 13은 아니지.
네.
좋아. 이까지만 해도 너무 잘했어.
요거 지우고 아빠가 다시 한번 써볼게. 우리가 모르는 건 A야. 우리가 구해야 될 건 A 길이야. 그지?
네.
근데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거잖아. 그럼 A 제곱은 B는 얼마야?
B가 3,
3의 제곱 더하기 C는 2니까 2의 제곱.
2, 2제곱. 그쵸? 저도 그걸 말하는 거였죠.
3, 3은 9 더하기 4는 너무 잘했어, 여기까지는.
9, 2는 4는 13. 그까진 구했는데.
근데 A가 13은 아니잖아.
그쵸?
A 곱하기 A가 13이지.
아! 그거였구나.
응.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구하지?
A 곱하기 A는 뭐야, 세나? A 곱하기 A는 이런 정사각형의 이게 A, 이게 A인 정사각형의 넓이지.
네.
이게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13이라는 거야. 그럼 이 길이 하나는 얼마일까요?
그러면 13 루트?
그렇지. 루트 13.
아, 맞다. 루트 13이라 읽어야 되는데.
루트 13. 그래서 루트 13 곱하기 루트 13은 얼마? 13. 루트 13 곱하기 루트 13은 루트 13이지.
그럼 답은 13cm네요.
루트 13.
아, 답이 루트 13?
그렇지.
아, 루트 겸 피타고라스네.
정사각형이니까 A는 요거랑 길이가 같잖아. 루트 13이랑.
네.
그지? 그래서 A는 루트 13이에요.
아, 네.
신기하지?
그냥 자연수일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그냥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 돼, 루트도. 그러면은 문제 다시 하나 내볼게.
네.
똑같아. 숫자만 아빠가 바꿔볼게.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다.
긴장돼.
루트 부분만 좀 조심해야 돼요. 루트 부분만.
조심할 거 없어. 그대로 너가 아는 대로만 하면 돼. 이게
진짜요? 몇 센치?
4cm.
어? 그렇게 길어 보이긴 한데.
이게 3cm이면은 이걸 X라 그렇게 모르니까 이거는 얼마일까요?
네, 네. 와, 근데 4cm면 저게 너무 길겠다.
자, 해보세요.
솔직히. X를 구하면 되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X를 구하면 되니까 일단 A를 지금 바꿔줄게요.
재밌는 퀴즈 같지?
네.
안 어렵지? 응, 응.
지금 B 제곱이니까 3에 3의 2승 곱하기 네모.
곱하기였어?
아, 더하기죠.
피타고라스 정리? 응.
잘못 썼어요. 더하기 네모 x를 쓸까요?
응. X라고 써? 그냥. 모름, X.
X 곱하기, 아, x 2승 이렇게 쓰고 식을 쓰고, 그 다음에 x를 구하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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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단 이 4의 2승은 16은 3, 3, 9 더하기 뭔데
음. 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어, 응.
지금 여기가 지금 7이어야 되잖아요.
어, 어, 어. 맞아. 좋았어, 좋았어.
근데 뭐에다가 2승을 곱하면 7이에요.
어.
그러니까 또 막 루트 몇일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x제곱이 7이 돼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거죠.
어. 그러면은 아빠 요까지만 써줄게. x제곱은 7.
네.
그러면 x는?
힌트여서요. 그러면 x는
응,
일단 루트로 생각해 볼게요.
음,
이게 지금 x고 얘도 지금 x예요.
음, 음,
그런데 여기가 7.
넓이가 7이지. 그 정사각형의 넓이가.
네, 네.
어,
거기다가 그럼 여기는 루트 어떻게 썼더라?
어.
잠깐만요. 와! 안 묻었죠?
정사각형에 이렇게 화살표.
아, 맞다.
이렇게 쭉, 쭉.
이 조금하고 이렇게 맞나요?
어, 어, 맞아요.
이렇게 하고 루트 7인데
어,
여기도 루트 7?
음.
그러니까 답은 루트 7?
대박. 딩동댕.
이거까지.
너무 잘했어.
오, 이건 이제 좀 알겠네.
조금 알겠지?
네, 그래도 감이 와요.
이래서 우리가 앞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배웠던 거야.
아, 아빠 한 문제만 더. 한 문제.
한 문제만 더 해볼까?
네.
오케이. 재밌지? 퀴즈 같지?
네.
이거는 그러면은
근데 이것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다.
틀려도 돼. 지금은 누가 많이 많이 틀리나 많이 틀릴수록 좋은 거야, 지금은.
배우는 과정이니까.
응.
근데 또 너무 많이 틀리면 안 되고.
루트 3, 1이야.
루트 3?
이번에 이걸 구해보세요.
헐.
헐.
루트 3 제곱. 루트 3 이승은 1 2승 더하기 x의 2승인데 <laughs>
이승인데,
그러면 얘는 루트 9인가? 잠깐만요. 얘 좀 삐뚤해요. 일단 다 지우고 또 다시 쓸게요, 예쁘게.
어, 어,
루트 9인가? 3, 3, 9인데 거기다 루트
맞아. 일단 그거는 맞아.
는
어,
1 곱하기 1, 1 더하기 x 제곱인 거죠.
어,
그러면 x는 3 인가? 잠깐만요. 아닌데 이거 루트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또 네모에서 생각하면, 사각형에서 생각하면
그렇지. 사각형을 생각해봐.
x, 5, x, 아,
아, 그때는 그걸 생각하지 말고, 세인아.
잠깐만요. 제가 해볼게요. 좀만 더 시간을 주세요.
어, 그래. 알았어. 기다려줄게.
조금만 시간을 더 주세요.
마음껏 생각해봐. 틀려도 돼.
네.
너가 생각되는 대로만 하면 돼.
얘가 루트 9라고 생각을 하고 1 더하기 x제곱. 그러니까
세인아, 우리가 요거만 가르쳐 줄게.
네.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었잖아, 루트는.
네.
그때 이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루트를 했잖아. 이 넓이가 S일 때. 그지? 그러니까 루트 S라고 했지.
네.
그럼 루트 9는,
옆에 와야 되겠네요. 여기가 그럼 루트 9로 올까요?
그래야 되고.
루트 9 여기다 일단 해볼게요.
그럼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
루트 9 곱하기 2.
루트 9 곱하기 2야? 정사각형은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루트 9, 여기도 루트 9일 것 같은데.
그렇지. 정사각형이니까 네 개가 길이가 다 똑같잖아.
루트 9 곱하기 루트 9.
이 루트 9라는 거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야? 봐봐.
정사각형의 넓이가,
넓이 S가 루트 안에 들어가서 이 길이가 되는 거야.
아, 그럼 얘는 9일 것 같은데?
9지.
네.
그렇지. 그럼 뭐 곱하기 뭐가 뭐의 제곱이 9야? 숫자로.
3의 제곱이고.
그렇지. 그러면은 요 길이는 3의 제곱이 9잖아.
루트 3? 아, 그러면,
3이라 해야지, 3.
아, 그냥 3?
3 곱하기 3은 9가 되는 거야.
아, 그럼 3이고 이쪽도 3인데.
그래서 루트 9랑 3은 같은 숫자야.
아.
알겠어?
그러면 이 루트가 이 자체로,
응, 응.
루트가 이 자체로 이 수에다가 약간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될까? 약간 나누기 같기도 한데 이게 3하고 이게 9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제곱하고 관계 있어.
그쵸?
나누기 하고 제곱하고.
제곱, 이게 그 제곱만큼 나눠주는 같은,
그렇지. 이 숫자에 3이 들어있을 때 이걸 제곱하면은 이 안에 숫자가 그냥 나와. 루트 100이면은 이걸 제곱, 그렇지.
그냥 100.
그냥 100이 나와. 그러니까 이걸 숫자로 아무 숫자나 넣을 수 있게 루트 x를 이걸 제곱하면 얼마가 될까?
X.
그렇지.
그럼 루트 도깨비는 그냥 도깨비가 되는 거겠네요.
그렇지. 제곱을 해주면. 제곱 요게 요거 곱하기 요거잖아. 정사각형.
네.
그지? 응. 그러면은 다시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 요걸 다시 한번 생각해. 요까지 너가 풀었잖아. 그럼 루트 9는 얼마야?
네.
숫자로 하면?
루트 9는 숫자로 하면 9죠.
9야?
아, 잠깐만요. 루트 9를 숫자로 나타내면,
응.
루트 9를 숫자로 나타내면 3?
그렇지. 요게 세나. 여기 x를 전체를 제곱을 해준 거랑 루트 안에 숫자를 제곱을 해준 거랑 똑같아. X가 그냥 x야. 그러니까 이 루트 9는 루트 3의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제곱이랑 요 루트랑 없어져 버려. 그래서 3만 남는 거야. 루트 9는 3이랑 같은 거야.
아, 그러면 아빠 이거겠네요. 그러면 루트 16은 4예요?
루트 4는?
루트 4는 2?
루트 1은?
루트 1은 그냥 1?
루트 36은?
루트 36은 6.
대박.
루트 25는 5겠죠?
그렇죠. <laughs> 똑똑해. <laughs> 이거 풀어보세요. 그럼 마지막 다시 x를 구해보세요. x.
일단 x를 구하면
루트 9는 아까 숫자로 얼마 했더라?
루트 9는 아까 숫자로 3이었으니까
써주고 그러면은 밑에 그대로.
3은 1 더하기 x제곱이래요. 그러면 일단 3 빼기 2는 3, 3 빼기 1은 2고, 근데 이 x제곱이 2란 말이죠.
그게
그러니까
x는
루트 2. 그러니까 잠깐만요. x는 2. 여기까지 써줄게요.
대박. 오늘 여기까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제 좀 감이 오는 것 같아요.
감이 조금 오는데 그만두지. 아빠는 항상 간질간질할 때.